얘는 이름이 뭐예요?
두리안.
아, 이 두리안? 아, 코리아. 어머, 나 빼놓고 다 알았어요? <laughs> 또 나만 몰랐어, 또? 아, 용과 먹으라고? 두리안 먹으라고? <laughs> 기대된다. 인생 처음이에요, 두리안은. 그거 들고 호텔 못 들어간다고 얘기 들었어요. 그렇게 이상해요, 그게? 똥냄새 나긴 하지만 맛은 맛있다던데? 그 냄새가 코 막고 먹으면은 뭐 괜찮은 거 아닐까요? <laughs> 어차피 먹어보기 전까지는 맛있나 아니냐는 모르는 거다. 한 번쯤은 도전해봐라. 홍어 삭힌 거 코 막고 먹는다고 괜찮나요? <laughs> 냄새 안 난 건 덜 익은 거요? 냄새가 찐하고 버터처럼 녹진한 것이 익은 거예요? 두리안 호텔 못 가져가서 지금 두리안 냄새가 날 수도 있으니까요. 이렇게 닫아놓고 여기서 먹으면 되지. 누나 먹기 전에 미리 짐을 싸놔요. <laughs> 쫓겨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일단은 진짜 신기한 게 아직까지 냄새가 안 나요. 이거 좋다. 오, 한국인 사장님. 아니, 냄새가 막 손에 막 배나 봐. 어머, 어머, 어머. 메스. 크다. 이거 내가 다 먹을 수 있어요? 아까 big size 하나라 하지 않았어? 크다. 어떡해요, 선생님들아. 냄새가, 선생님들아, 냄새가 좋아. 내 영혼의 단짝을 만났나 봐요. <laughs> 아니, 누가 똥내 난대. 누가 똥내 난대. 네, 향긋해요. 껍데기를 까면 두리안 냄새가 안 나요? 그래, 껍데기가 문제야? 껍데기가? 여기가 약간 색깔이 희끄무리한 거 있죠? 이거가 약간 곰팡이 핀 것 같아서 이상해. 그냥 느낌이 이상해. 메스 하나 더. 아, 얘는 씨앗이라는 게 있네? 아, 잘못 까준 거예요, 하얀 부분은? 아니, 내 코 이상한가 봐. 나 냄새가 일절 나지를 않아요. 아, 진짜 냄새가 안 나는데? 이거는 내 마음이 지금 두리안한테 마음의 문이 닫혀서 그런 거예요. 마음의 문을 열고 다시 먹어보면 달라질 수도 있어.
냄새는 안 나는데 맛은 표정이 다 말함.
어떤 맛이 드냐면 원래 참외 원래 하얀 거 거기 안에 있는 거 하얀 거 야들야들한 거 그 야들야들한 거가 썩은 듯한 기분이 든다랄까? <laughs> 정말 잘 익은 두리안은 아이스크림처럼 입에서 녹아요? 얘는 안 녹아요. <laughs> 버터다 생각하고 먹어. 이거 몸에 좋은 거죠? 이거 몸에 좋은 거 맞죠? 그렇다고 엄청 이상하진 않아요. 이상하진 않은데 먹을수록 조금 이상해요. <laughs> 아, 잘 익은 거는 되게 흐들흐들해져가지고 이거 손에 이렇게 쥐기도 어려울 정도예요? <laughs> 약간 이렇게 튼실해요, 얘가 과육이. 두리안이 과일의 왕이 맞습니다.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망고스틴은 과일의 왕이라고 생각합니다. 얘는 어떻게 하다가 과일의 왕이 됐지? 이 맛으로 어떻게 왕이 될 수 있지? 이제 세상에 맛있는 건 많으니까 다른 거 먹을게요. 제철이 4월부터라고 얘기했으니까 4월 그 언젠가에 한국에서 혹시나 팔면은 다시 한번 도전해봐야겠다.